최근에 번아웃이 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는 생각에 기차를 예매하러 들어갔습니다. 찾아보던 도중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여수가 눈에 보였고 떠나기 전날 무작정 저는 여수행 기차표를 끊었습니다. 다음날 기차를 타기 위해 용산역으로 출발했습니다. 여행이 목적이 아니라 힐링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를 갖고 싶어서 다섯 시간 삼십오 분 정도 걸리는 무궁화호로 예매했습니다. 기차에서의 시간을 마무리하고 여수에 도착했습니다. 날씨는 비록 흐렸지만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걸을 수 있어서 마음은 가볍고 산뜻했습니다. 도착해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벽화마을로 발걸음을 향했습니다. 걷는 동안 바다와 함께 구경했습니다. 벽화마을의 오르막길을 걷는 것이 땀도 나고 힘들었지만 아기자기한 벽화와 바다 풍경이 지친 제게 힘내라며 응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다시 걷기 시작하면서 번아웃이 온 제 모습에 대해 생각해봤습니다. 번아웃이 온 뒤로 꾸준히 다니던 운동도 그만두고 학교와 아르바이트만 무기력하게 다녔습니다. 가족과의 대화도 단절됐고 당연히 인간관계도 뒤틀렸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힘들다는 사실을 주변에 티를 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직접 말하기는 부끄럽지만 한편으로는 기대고 싶어서 누군가 이를 알아차리고 도와주길 바랬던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바다를 보았는데 파도 치는 소리가 제게 고생했다고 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 바다를 보면서 다시 생각에 잠겼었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번아웃이 왔다는 것은 그동안 열심히 살았던 것이 아닐까? 열심히 한 내가 잠시 충전하고 다시 시작하라는 시간을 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니 그동안 복잡했던 머리와 부정적이었던 마음이 사라지고 갑자기 평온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평온해진 마음을 갖고 일어나 저녁을 먹고 야경을 보러 갔습니다. 어두운 배경에 빛나는 불빛들이 마치 어두웠던 마음속에서 다시 일어나라는 응원의 한마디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숙소에서 나와 바다 옆을 걸으면서 아침을 먹고 여수 엑스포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혼자 떠났던 여행을 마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무작정 떠났던 여수 여행은 힘들어서 멈춰있던 제 인생의 태엽을 다시 돌아갈 수 있게 해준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